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영어의 영도 모르면 일로 와. 여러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자, 제가 이 한국말 표현을 저의 온라인 school 오노스 오픽 노잼 스쿨의 학생들한테 물어봤어. 그러니 여러 가지 대답이 왔습니다. 제가 그 대답 일곱 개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답을 골라보세요. Here we go. What do I say? What would I say? What should I say? What am I supposed to say? What I should talk about it? How can I say? How can I explain it? 자, 여러분 여기서 골랐습니까? 시간은 하나도 안 줄게요. 왜? 다 틀렸으니까. 사실 따지면은 여기 마지막 부분 How can I explain it? 이게 제일 correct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저의 추천은 그 it를 빼고 this를 넣으면은 조금 더 부드러워요. 그러니 How can I explain this? How can I explain this? 자, 그게 바로 레벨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how can I 부분을 다른 variation도 있어요. 이 explain 단어보다 say 단어도 가능이 돼요. How can I say this? How can I say this? 자, 여기 explain도 좋고 say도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더 describe. 근데 여기는 describe this보다 describe this to you 딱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추천합니다. 그러니 how can I describe this to you? How can I describe this to you? 자, 우리 여기 레벨 이로 가봅시다. What am I trying to say here? What am I trying to say here? 자, 여기는 here 단어가 옵션이지만 진짜 큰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expression은 약간 달라요. 레벨 일하고 비교하면. 왜냐면 여기 레벨 이는 뭐 자기가 설명하고 있는 상태에 그래도 본인이 느껴요. 아, 이거는 좀 안 깔끔하다. 설명이 좀 개뿔 같아. 그러네 약간 아, 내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지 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 이 뉘앙스로 What am I trying to say here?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다른 variation이 있어요. What am I talking about here? What am I talking about here? 여기도 똑같이 다시 설명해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이 멘트가 딱 하면은 되게 좋소. 자, 이제 레벨 삼로 갑시다. Alright. That was way too confusing. Alright. That was way too confusing. 여기서도 다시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이 뉘앙스로. 아, 이건 좀 너무 헷갈렸지? 이런 느낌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비슷하게 레벨 사. Alright. That wasn't clear at all. Alright. That wasn't clear at all. 여기서도 이제 설명할 때 약간 복잡한 느낌이 나가지고 clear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해볼게. 이 뉘앙스가 딱 이렇게 됩니다. 교포 향수 baby. Let's go. 자, 여기서 이제 레벨 오. 되게 재미난 거. Sorry, 미안. I must be drunk. Sorry, I must be drunk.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소주를 좋아하시죠. 그러니 소주에 대해서 얘기하소. 아, 술 취한 것 같아. 내가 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한 것이지? 자, 여기서 이제 오픽 시험에는 어떻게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건 아주 좋게 levels 일, 이, 삼, 사, 오 다 사용할 수 있어. 하지만 특히 levels 이, 삼, 사, 오 하고 싶을 때는 조금 더 가야 되겠죠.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레벨 오를 보면 Sorry, I must be drunk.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끝나고 갑자기 이제 continue 하면은 진짜 술 취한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좀 추가가 필요합니다. 두 가지 추가를 보여줄게요. Let me try again. Let me try again. 자, 그러면 여기 레벨 오가 이렇게 됩니다. Sorry, I must be drunk. Let me try again. 등등. 여러분 좀 느끼죠? 아니면 딱 이렇게 Let me start over. Let me start over. 자, 그럼 여기서 그냥 레벨 사로 다시 해볼게요. Alright, that wasn't clear at all. Let me start over. 등등. 자, 여러분, 우리 영어 대화를 이렇게 할 때 나의 머릿속에는 정리가 되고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는 알지만 이 혀가 잘 안 따라가요. 이런 상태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이거를 우리 영어로 five levels를 지금 연습했으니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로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시다면 여러분, 케이크 앱을 제발 좀 다운해보소. 아니, 참말로 진짜 공짜입니다. 스타벅스 가면 케이크 공짜가 아니에요. 아니 뭐 투썸 플레이스 가면 케이크가 공짜가 아니에요. 근데 신기하게 여러분들 스마트폰 케이크 가면은, 아니면 지금 바로 댓글 밑에 케이크 링크를 보면은 신기 신기 동방신기하게 공짜입니다. 맴매를 받기 싫으면 바로 하소. Boom. Martin, thank you so much for doing this.
음.
<laughs> Do you have a boss?
버스 없어요.
Oh, interesting. Okay. Do you work for someone? Who do you work for?
에릭, 케이트, 사라, 니키.
Who is your favorite among them? <laughs> Do you hate all of them? <laughs> Let's talk about Eric. Can you tell me about Eric?
에릭하고는 골프를 치면서 처음 만났어요. 원래는 필드를 나가기로 한 날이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갑자기 스크린 골프로 변경이 돼가지고 갔는데 거기서 에릭을 만났지.
Uh-huh. What did you first think of him? In English, we say, what was your first impression of him when you first met him?
처음 만났는데 골프 스윙이 되게 좋았어.
Oh.
어, 나는 좀 막 치는 스타일.
<laughs> Okay.
<laughs> 에릭은 스윙이 되게 옛날부터 쳤던 그런 스윙이어서 되게 잘 쳐 보였고.
Have you guys ever played other sports together?
당구,
Pool? Oh, interesting. Now, Koreans say pocket ball.
풀은 포켓볼, 빌리어드, 사구, 사구,
Uh-huh. 사구? Ah, I think we just say four ball. Are you a competitive person?
컴.
I must win. You must lose.
음. <laughs> 음.
Is Eric a competitive person?
골프 치면 에릭이 더 잘 치고 당구는 내가 항상 이기니까.
Here's a, another question. What do you like about Eric?
일단은 좀 친해지면, 안 친해지면 조금 틀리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좀 편하게 대한 사람을, 그래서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거지. 나의 첫 인상을 보면 무섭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
I agree. Yes.
<laughs> 무섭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근데 얘기를 조금 하다 보면 내가 웃거나 뭐 이러면 그때서야 아, 다른 사람이구나 뭐 이런 얘기는 하는데 어, 조금 만난 지는 이제 거의 십 년 돼가니까 그러면서 이제 점점 더 편하게 대해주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laughs> Mm-hmm. I agree. Yeah.
서슴없이 대한다 그럴까?
Okay.
친구로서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음.
Mm, I'm just wondering, is there something that you don't like about him?
음.
Nobody is perfect, right? Is there one thing that you don't like about him? <laughs> 자, 이제 이분이 한국말 한 파트를 영어 회화 듣기 겸 shadowing 연습을 했습니다. 뻣뻣하게 통역 안 했고 저의 교포 느낌상 뉘앙스로 번역해봤습니다. 오늘은 다섯 문장. Let's go! 보스 없어요. I'm my own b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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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를 치면서 처음 만났어요. I met him through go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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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좀 막 치는 스타일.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I'm just a casual golfer. I see the ball, I hit. 에릭이 더 잘 치고 Eric's definitely better than I am by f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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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ric's definitely better than I am by far.
Eric's definitely better than I am by far. Eric's definitely better than I am by far. 나의 첫 인상을 보면 무섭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 I've been told my first impression gives off an intimidating vibe.